낯선 냄새였다. 여태껏 나는 한 번도 맡아본 적 없는 냄새. 생선 비린내, 썩은 과일즙, 뭐 그런 것들? 흔히 쓰레기라고 부르는 종류의 냄새. 이 여자 이름은 은. 본명인지는 모른다. 어쩌다 얼핏 봤을 뿐. 아, 책상위가 이렇게 지겨운 곳이었다니. 예전에는 미처 몰랐다.
어, 어디야? 아, 그때 그 파스타집? 다른 애들은 다 왔어? 어, 알았어. 나 지금 나갈게.
전에 같이 살았던 여자는 얼굴도 예쁘고 인기도 많았다. 달력에는 항상 동그라미가 쳐져 있었다. 그녀의 이름은 몰랐지만 그게 뭐 중요한가? 아무튼 모두들 그녀를 좋아했다. 나도 그녀가 좋았다. 그녀의 손에서 나는 레몬향과 목덜미에서 피어오르는 비누 냄새를 가까이에서 맡고 싶었다. 체리향이 나는 그녀의 입술에서 이 말 한마디가 듣고 싶었다.
사랑해.
흠, 웃기네. 누가 너 같은 애를 진짜로 좋아할 줄 알아?
아, 네. 그럼 이번에도. 아, 아니에요. 알겠습니다.
아, 뭐야, 왜 이래? 나는 왜 던져?
그리고 평소처럼 밤이 찾아왔지만 은은 단 한 줄도 쓰지 않았다. 대신 계속 엎드려 있었다. 마음 편히 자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무언가를 하는 것도 아니고 어정쩡하게. 은은 물건도 줍지 않았다. 나까지도 방치해버렸다. 뭘까? 이 익숙한 기분은. 저 등을 어디선가 본 것만 같다. 늘 바라보고 있었다. 여기선 손에 잡힐 듯 가까우면서도 영원히 닿지 못할 것만 같은 그 등을 항상 그리워하고 있었다. 은도 그런 걸까? 그 시들은 누구를 향한 것이었을까? 언제부터 쓰게 된 거지? 이젠 쓰지 않는 건가? 왜 이렇게 알고 싶은 게 많지? 익숙한 냄새가 난다. 아마 앞으로도 질리도록 맡게 될 냄새. 먼지 쌓인 종이 냄새, 며칠 안 감은 머리에 쉰내, 뭐 그런 것들? 흔히 쓰레기라고 부르는 종류의 냄새. 하지만 뭐 상관없다. 사랑해, 은.